우리가 살면서 가끔씩 이미지의 변화를 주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만큼 헤어스타일은 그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짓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줄어들게 되면 그만큼 고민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지요. 이 남성 탈모 같은 경우는 아주 과거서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문제가 됐었고 많은 관심을 받아왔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 직장인 여성들이 많아졌죠. 그러면서 여성 탈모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여성분들도 참 많다고 합니다. 탈모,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 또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자세한 내용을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을 위해서 신동필 성형외과 모발이식센터의 신동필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머리숱이 많으시네요. 예, 본인 것이죠?
네, 뭐, 저는 제 거죠.
<laughs> 역시 모발이식센터 계시니까, 예.
예,
아무튼 요즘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예,
남성뿐만이 아니라 여성분들도 그렇고, 저 역시 경험이 있거든요. 원형 탈모에 대한 경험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거고, 현재 지금 우리 진행하고 계시는 스텝 가운데서도 아마 귀를 열고 <laughs> 듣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네. <laughs>
일단 전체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두피 질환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좀 짚어주시죠. 예.
네, 두피도 피부의 일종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피부에 나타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질환들이 두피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탈모와 관련된 이 질환들 몇 가지를 보면은 지루성 피부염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고요.
네.
그 외에 모낭염이라든가 그리고 또 뭐 염색이나 파마를 하면서 그런 자극에 의해서 생기는 피부염, 그리고 방금 말씀 주셨던 원형 탈모증, 그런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지루성 피부염은 뭐 저희들이 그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떡이 진다고 하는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또, <laughs> 예. 아, 원장님 아주 과격한 표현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머리를 뭐 하루 정도 감지 않았을 때 기름기가 아주 많아지면서 두피가 번질번질거리고 머리카락들이 막 이렇게 서로서로 뭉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해는 확실히 옵니다. 예. 예. 네.
이 지루성 피부염은 탈모의 결과로 오기도 하지만 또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도움이 상당히 되실 거고요.
아. 예.
이 지루성 피부염이 조금 더 심해지면 모낭염이라고 해서 뾰루지가 이 머리 두피 안쪽에 생기는, 그래서 이 목 쪽에 임파선도 붙는 그런 정도까지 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것은 뭐 약물 치료라든가 두피 관리라든가 이런 걸 부지런히 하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는 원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 질환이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원형 탈모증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경험 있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보통 동전 크기로 해서 그 부위에 머리카락이 하나도 남기지 않고 쏙 다 빠지는 그런 현상이고, 본인이 발견을 이래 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주위에 뭐 미용실이나 이런 데서 발견을 해주는 그런 현상이 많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예. 음.
참 당황스럽죠. 그런 문제가 생기면.
예.
그렇지만 뭐 그런 문제들은 병원에 오셔서 주사를 맞고 또는 연고를 바르고 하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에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질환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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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많은 특히 여성분들의 희망하면 찰랑찰랑거리고 건강한 그 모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작 이 헤어스타일에는 신경을 쓰면서 그 원천이 되는 두피에는 많은 관리를 또 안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네, 예, 네.
그죠? 근데 일반 우리 얼굴이나 이런 다른 부분의 피부와 두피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건가요? 예.
큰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 우리 피부 쪽에는 바로 눈에 이렇게 보여버리니까, 뭐, 피부 관리도 하고, 뭐, 비싼 화장품도 사용을 하시고, 여러 가지 신경을 쓰시는데, 두피는 머리카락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바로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그만큼 큰 신경을 안 쓴다 뿐이지, 실제로 두피나 피부나 거의 같다고 이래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네. 네. 예. 그럼 일반적으로 다른 피부가 지성이면 두피도 지성인 경우가 많은가요?
네. 네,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뭐 피부 쪽에 기름기가 많고 여드름이 많이 생기고 하는 분들이 지루성 피부염이 올 가능성이 조금 더 있는 거죠.
예. 예. 그렇군요.
예.
두피가 지성이건 건성이건 간에 그 모든 어떤 원인들이 이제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면은 너무 자주 감아도 문제일 것 같고 너무 안 감아도 문제일 것 같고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네요.
예. 네. 네, 그래서 머리 감는 방법이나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머리는 하루에 한 번 감으시면 제일 편하고 좋죠.
예. 예. 아.
한 번 감으시면 제일 편하고 좋은데, 그렇다고 기름기가 많이 있다든가 또는 뭐 아니면 굉장히 그런 먼지가 많이 나는 환경에 노출되었다가 돌아오시면 한 번 더 감아주셔도 사실은 무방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상담을 할 때 머리는 한 번 감거나 아니면 뭐 필요하면 두 번 정도는 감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감는 그것을 뭐 저녁에 감는 게 좋다, 아침에 감는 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많은데 사실 큰 상관은 없다고 보고, 좋기로는 조금 더 좋은 걸 추천해 드린다면 아침에 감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겁니다.
아, 왜요?
왜 그런가 하면 밤에 주무시는 동안에 두피에 대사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찌꺼기들이 조금 더 많이 생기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침에 이 샴푸나 이런 걸 통해서 세정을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저녁에는 뭐 물로만 헹구어 주신다든가 이렇게 하신다면 그 머리 감는 그런 패턴들이 탈모에 영향을 주는 것은 거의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렇군요. 대부분이 아마 퇴근하고 나서 샤워하시면서 이제 머리를 감게 되는데, 이제 그건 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 뭐 꼭 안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아침 한 번을 감으신다면 뭐 아침에 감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뭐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녁에 감으시더라도 이제 잘 말리고 주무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항상 문제가 되죠.
예, 그렇죠.
예.
이런 두피 질환을 오랫동안 좀 방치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심각한 상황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예.
두피에 질환이 생기고 한 것을 그냥 뭐 전혀 치료를 하지 않고 둔다면 아무래도 모낭 자체에 좋지 못한 영향을 주죠.
네. 네.
노폐물이 위에 끼어 있고 그러면 모낭에서 이제 일어나는 신진대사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분명히 탈모에 영향을 주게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기 전에 미리미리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을 이제 저희들은 늘 권해드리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 남성 탈모 같은 경우는 그 머리카락이 빠지게 되면 뭐 눈썹이라든지 다른 부위의 어떤 그 모발까지 같이 그 빠지게 되는 건가요? 그 연관성이 있는 건가요? 예.
그것은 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남자분들 중에서 머리에 탈모가 없으신 분들이, 머리카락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다른 부위에는 수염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뭐 신체 쪽에, 가슴 쪽에 이제 털들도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예. 예. 예? 왜? 선뜻 이해가 안 가는데요.
예.
예.
그것은 이제 남성 호르몬이 우리 모발에 대사 영향을 많이 주는데, 남성 호르몬이 이 두피에 있는 모발은 가늘고 약하게 만들어서 빠지게 만들어 버리고요.
예. 네. 음.
그 외의 신체 부위에는 모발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
그래서 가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슴에 털 많은데 이것을 어떻게 여기 심어주면 안 되느냐.
안 되나요?
뭐 가능은 하겠지만 이런 데서 이제 또 채취해서 오면서 흉터를 남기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잘 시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이 새치와 두피 질환과도 좀 연관이 있는 건가요?
그 부분에 대한 것은 뭐 정확하게 연구가 된 바는 없지만 이 새치가 있고 백발이 되는 분들이 오히려 탈모가 좀 적은 그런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건 또 왜 그럴까요?
그 특별한 그 원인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하고 있지만 아직 정확하게 저희들이 잘 모르는 부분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모르는 건 모른다고 또 확실하게 얘기해 주시는 <laughs> 센스까지 겸비를 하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또 제가 또 궁금한 건 사실 그 서양인들과 동양인들 그 모발 색깔도 차이가 나고 여러 가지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아, 탈모 같은 경우도 좀 차이가 있을까요? 예.
서양인들과 동양인들 사이의 그 모발의 패턴을 보면 서양인들은 굉장히 가늘면서 많습니다.
양이 많은가요?
예, 개수가 많은 거죠.
예.
동양인들은 모발 자체가 굵으면서 개수가 좀 적은 편입니다.
네.
예를 들면 서양인들은 평균적으로 이 머리카락 전체를 이렇게 하나씩 헤아리면 15만 개 정도가 됩니다.
네. 아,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동양인들에서는 7만 개에서 8만 개 정도 되는 거죠.
반 정도 수준밖에 안 되네요.
예, 개수로 봐서는 반밖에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탈모가 오면은 조금 더 이제 눈에 띄는 그런 경향을 보이죠.
아무래도 색깔도 이제 좀 우리가 검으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두피 질환 같은 경우는 빈도는 어떨까요?
두피 질환의 빈도의 차이는 크지 않다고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요즘은 사실 그 남성들 같은 경우는 과거서부터 진행성 탈모였다면 최근 들어서 여성들의 어떤 그 원형 탈모라고 할까요?
네, 예, 예,
이런 것들이 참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저 역시 앞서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경험이 있고요.
예, 네네.
예, 그 원인이 뭘까요? 예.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것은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하시기에 원형 탈모라고 하면은 요래 머리 위쪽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없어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원이 되죠.
네.
동그란 원이 되니까 그런 것을 원형 탈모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원형 탈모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하나의 동전 크기로 완전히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보통 일반적인 뭐 여성형 탈모라고 하면은 그 원형 탈모의 패턴하고는 조금은 차이가 있죠.
예, 예. 네. 아, 그런가요?
예, 전체적으로 이 머리 숱이 적어지면서 불빛에 비치면 환하게 보이는 그런 것을 여성형 탈모라고 그러고요.
예. 예, 예. 아,
점차적으로 이제 더 많은 분들이 그 탈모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시죠.
그렇군요.
예.
그럼 동전 모양으로 요 정도 크기로 이렇게 빠지는 건 원형 탈모고, 이건 이제 남성이든 여성이든 누구한테건 이제 갈 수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이제 남성 탈모와 여성 탈모를 좀 형태를 비교를 해주신다면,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여성 탈모와 남성 탈모의 형태는 이 여성분들은 몸속에 있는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 낮습니다.
예, 예.
적으니까 이 탈모가 오더라도 헤어라인이 이렇게 밀려 올라가는 여자분들은 잘 없으시거든요.
네네.
그런 분들은 거의 없으시고 대부분이 헤어라인에서부터 2cm 정도는 잘 보존이 되고 그 위쪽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위쪽이 밀도가 떨어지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요.
아,
남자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더 많은 분들은 M자형 탈모라고 그러죠. 이 이마가 M자처럼 보이도록 이렇게 옆부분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네. 어떤 분들은 멋있잖아요. 그렇게 빠지셔도.
예, 그래서 네네.
이렇게 연예인분들 가운데서도 있고. 예.
어떤 분들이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
병원에 오셔서 제가 카리스마 있게 보이죠. 사실은 이제 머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밀도가 좀 떨어지더라도 좀 강인하게 보이고, 예, 그렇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은 이 올라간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더 많으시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또 생각의 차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떤 질병이든 전조 증상이 있게 마련인데, 탈모의 전조 증상이라면 어떤 것들 들 수가 있을까요?
네, 네. 탈모의 전조 증상은 한 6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신체 다른 부위에 털이 굵어지는 현상이 옵니다. 남자분들이 군대를 가실 때 정도 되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굉장히 높은 레벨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되면 이제 이런 데 굵어지고 하는 그런 증상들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네. 예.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집니다. 예, 머리카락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보면 이 뒷머리는 이렇게 잡힌다면 앞머리 부분은 이렇게 딱 한 줌에 잡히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은 우선 나에게 탈모가 오고 있지 않는가, 이거 반드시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아, 예, 예. 아, 예, 예. 네.
그리고 하루에 빠지는 개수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걸 일일이 세어볼 수도 없는 일이고요.
예, 보통은 이제 머리카락이 뭐 한 5, 60개 정도는 정상적으로 빠지고 나고를 반복을 하는데 100개 이상 빠지게 되면은 뭐 세면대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이 보인다든가 아니면 뭐 샤워를 하고 나면 수채 구멍에 이렇게 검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의 크기가 사실은 굉장히 큰가 봅니다.
네.
저희들이 상담을 하고 있으면 병원에 하얀 티슈를 이렇게 접어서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럼 펼쳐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거 가지고 베개에 이래 해서 머리카락을 모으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어느 정도가 빠지는지를 이렇게 헤아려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참 고민이 크다는 이야기겠죠.
아유. 예, 예.
그래서 이 머리카락이 빠지는 개수가 그 정도가 되면은 우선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 위에 말씀드린 대로 위쪽에 이제 두피가 훤하게 보이는 현상, 그리고 헤어라인이 점차 이렇게 넓어지는, 조금씩 조금씩 넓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보이면은, 그러면서 이 집안에 뭐 목에든 이 징계든 그쪽에 탈모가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 나도 탈모가 오고 있는 게 아닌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죠.
네. 예, 예. 대비를 한다는 게 이제 어떤 말씀일까요? 이게 예.
대비를 한다는 것은 우선 이 많은 분들이 탈모가 진행이 되기 시작을 하면 더 이상 어떻게 막을 수가 없다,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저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이 가장 뭐 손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생활 패턴을 조금씩 바꿔나가는 거죠.
네.
우리 모발도 우리 신체의 일부이기 때문에 몸 컨디션이 굉장히 떨어지는 조건이 되면은 모발도 덩달아서 빠지게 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정말 계란 한 가지만 계속 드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아예 식음을 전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영양소가 결핍이 되기 때문에 모발도 빠지게 되거든요.
네. 오. 네.
그런 것처럼 우선 생활 패턴을 조금 더 잠을 충분히 주무시고, 그리고 이 참 어려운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스트레스를 조절하려고 애를 쓰시고.
예. 참 말하긴 쉬운 얘기지만 실천하긴 어려운 얘기죠.
예, 그럼요. 예. 예.
<laughs> 예.
병원에서 의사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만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네. 예.
경과를 봅시다. 뭐 이런 것들이 환자분들 참 당황스럽.